하늘이 가에 굴리 겨나지 하늘이 가야 굴리 겨너지. 하늘이 가야 굴리 겨너지. 하늘이 가야 굴리 겨이 가야 굴리 겨너지. 하늘 가야 굴리 겨너지. 하늘이 가야 굴리 겨너지. 하늘이 가야 굴리 겨 가야 굴리 겨너지. 하늘이 가야 굴리 겨너지. 하늘이 야 굴리 겨너 하늘이 가야 굴리 겨너지. 하늘이 가야 굴리 겨너지. 하늘이 야 굴리 겨너지. 하늘이 가 굴리 겨너지. 가야 겨너지. 하이 가야 겨너이 가야 겨너이 가야

はい。